안녕하세요. 보배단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에 디레지에 레이드가 업데이트 되는데요. 오늘은 공대장을 잡으시는 분이나 파티장을 해야 하는 분들을 위한 디레지에 레이드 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디레지에 레이드의 핵심은 역병 반전과 매복인데요. 역병 반전은 10초마다 1%씩 회복되며 무큐기를 사용하면 추가로 게이지가 회복됩니다. 1phase에는 요기 폭탄 운반자를 처치하면 역병 반전 게이지가 50% 회복됩니다. 2phase에서는 역병지대를 처리하면 20%, 역병의 씨앗과 디레지에 그리고 사념을 처치하면 모든 공대원의 역병 반전 게이지를 전부 회복합니다. 추가로 보스들의 일부 패턴 중에 눈이 번쩍일 때 역병 반전을 사용하면 그로기 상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매복은 보스가 이동하는 위치에 미리 대기하면 발동하며 조우하면 각성기를 제외한 모든 스킬이 초기화되면서 25초의 그로기와 보스에 받는 피해가 75% 증가합니다. 먼저 1phase에서는 시작하면 랜덤한 환여오귀 하나가 이동을 하는데 그린 파티가 매복을 해서 환여오귀를 상대하시면 됩니다. 레드 파티와 옐로 파티는 강화 네임드를 제외한 나머지 네임드를 입진으로 빠르게 처리. 먼저 잡은 파티가 두 번째로 돌진하는 환여오귀를 상대하시면 됩니다. 남은 파티는 첫 번째 환여오귀를 끄집어내서 매복딜을 하고 후퇴. 이후에 폭탄을 처리하고 강화 네임드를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매복딜을 하고 후퇴하면 환여오귀가 대략 200초 동안 해당 위치에 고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린 파티는 세 번째 환여오귀를 상대하고 남은 파티는 폭탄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남은 환여오귀를 처치했다면 셀게이퍼의 입장에서 잡으시면 됩니다. 셀게이퍼에 입장하지 않은 파티는 잡몹을 잡으면서 셀게이퍼의 체력을 감소시켜줍니다. 여기서 여유가 있다면 역병 반전과 포를 최대한 가지고 가시면 좋습니다. 이 phase는 시작하면 셀게이퍼에 들어가지 않은 파티가 디레지에와 사념의 입장에서 2포 극딜, 나머지 파티는 조우 중인 사념을 제외한 나머지 구역의 역병의 씨앗을 처치해서 사념과 호스디그를 격돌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역병의 씨앗은 공대원들의 역병 반전 게이지를 전부 회복시키기 때문에 다른 파티가 역병 반전을 전부 사용하고 클리어해야 효율이 좋습니다. 이렇게 포가 있는 파티는 디레지와 사념, 포가 없는 파티는 씨앗과 역병 지대를 관리하면서 마지막 사념을 잡을 때까지 반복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phase인 더러운 피를 흘린 자가 나오면 포가 있는 파티가 디레지의 조우와 호스디그 입장 극딜, 포가 없는 파티는 씨앗을 처치하면서 포쿠를 벌고 호스디그를 매복 2포 극딜로 잡으시면 됩니다. 호스디그를 잡지 않는 파티는 역병 지대를 관리합니다. 디레지의 파티는 55%에 대기하다가 호스디그 클리어를 확인하고 디레지에를 밀면 레이드는 끝납니다. 이 phase에서 사념 제거 순서는 종원 비명 재앙 순서로 제거하며 이유는 재앙 디레지에는 매우 빠른 움직임 때문에 딜을 넣기 힘들어서 마지막에 먹여서 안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phase는 그로기 패턴이라는 개념이 아예 없기 때문에 포의 쿨 타임이 돌았고 핵심 패턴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무조건 포를 올려서 체력을 많이 까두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디레지의 레이드 빌드 공략을 알려드렸는데요. 해당 빌드는 본섭 상륙 기준 200억에 570만이나 580만 정도의 컷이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